아니나 다를까 설마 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이 아니라고 강변하는 소위 뉴라이트 계열 학자들이 있습니다. 독도가 대한민국 영토임을 부정하고 위안부, 강제노동을 모두 부정하는 반일종족주의라는 책도 출간했죠. 이들은 박정희 전두환도 불이라 했던 이승만을 우상화하는 세력인데요. 어찌된 일인지 이런 매국노들이 윤석열 정부 들어 주요 역사 관련 기관에서 자리를 하나 둘씩 맡으면서 사상 초유의 두쪽난 광복절 기념식을 만들더니 급기야 이제는 혈세 이백사십오억 원을 들여 서울 종로 한복판에 이승만을 찬양하는 친일 뉴라이트 윤석열표 민족독립운동 전용기념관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이 정부가 우리 국민들 모르게 매국노짓에 쓰는 세금이 얼마나 많은 것인지 이제는 감도 안 옵니다. 철저하게 윤석열 대통령의 사상과 뉴라이트의 머리로 만들어질 독립기념관에 혈세 이백사십오억을 쓴다니. 그러니까 횡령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겠죠. 이번 사태의 시작점은 지난 삼일절 기념사였습니다. 이날 윤석열은 그간의 독립운동사가 무장항일 운동에만 치우쳤다며 나머지 독립운동은 친일파로 몰아갔다는 뉘앙스의 기념사를 발표했는데요. 십오일 뒤 보훈부는 문화계몽운동에서 알려지지 않은 독립운동가를 발굴한다며 이억 원짜리 연구 용역을 공모했습니다. 문제는 이 용역이 현재는 독립기념관장이 된 뉴라이트 학자 김형석, 당시 대한민국 역사화 미래재단 이사장이 수의계약으로 따냈다는 점인데요. 말할 것도 없이 연구에는 뉴라이트 인사들이 대거 참여했죠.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 시도 때처럼 조용히 음침하게 이런 짓들이 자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건들이 더 공론화되어야만 이들의 만행을 저지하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국내 독립운동이 저평가돼 있다는 주장은 전혀 근거가 없는 뉴라이트적 인식의 연장선인데요. 이승만은 민주주의를 군홧발로 짓밟은 박정희, 전두환조차도 사일구 혁명의 정당성을 부인하지 않고 불이라 칭할 정도로 죄가 많은 사람입니다. 자기 권력을 위해 친일파, 민족 반역자들과 손잡았고 그들을 후원했으며 남한 단독정부 수립을 제창함으로써 통일 민주국가 수립을 기원했던 민족의 열망을 짓밟은 사람입니다. 그러다 탄핵당했는데 심지어 내년이 이승만 탄핵 백 주년입니다. 그러니 일각에서는 이번 기념관 설립이 뉴라이트 매국노 독립기념관을 만들기 위한 시도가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는 겁니다. 보훈부는 일방적 주장일 뿐이라며 다양한 독립운동을 국민께 널리 알려 독립정신을 후대에 계승하고자 추진하는 사업이라고 말했지만 국민이 바보입니까? 수의 계약을 뉴라이트 관련 인물들이 따냈다는데 아니라고 발뺌한다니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부의 악행은 또 터졌는데요.
제이티비씨에서는 대통령실 출신 인사가 정부의 비판적인 언론을 고발하도록 보수 성향 시민단체를 사주했다고 말하는 녹취가 공개됐습니다.
서울에서 니네 니네 고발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예예.
시민단체 국힘에서 국힘에서 한 거보다도 시- 여기 시민단체에서 한 게 몇 개 있어. 그거 다 그거 다 내가 한 거야.
아, 형님이? 예.
내가 용산에 있을 때 그 우리 새민련이라고 그 진짜 정말 솔직히 그 우리 저 보수우파 플랫폼인데 뭐 신문에도 가- 광고도 많이 나고
예. 예. 예.
동시에 공천을 받지 못한 데 대한 서운함을 드러내기도 하며 김건희의 공천 개입이 또 한 번 의심되는 내용도 있었는데요.
그렇게 그날 치면서 그렇게 고발도 해주고 백은종이도 고발해야지. 그 다음에 또 여사 난리쳤던 놈들도 내가 몇 군데를 고발을 해줬는데 또 여사 난리쳤던 놈들도 내가 몇 군데를 고발을 해줬는데 또 여사 난리쳤던 놈들도 내가 몇 군데를 고발을 해줬는데 야, 그런 나를 그 시월 어?
예예.
이렇게 밀어내냐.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진실은 결코 가려지지가 않습니다. 끝까지 언론 탄압은 없다고 잡아떼더니 녹취록까지 등장한 마당에 이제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번 녹취록에서는 대통령실 행정관이 시민단체를 사주해 특정 언론사 및 기자를 고발했다는 정황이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는데요. 실제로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탄생한 해당 시민단체는 각종 규탄 집회를 하고 정부 비판 보도를 낸 언론 및 기자를 고발했습니다. 근데 뒷배경에는 대통령실의 고발 사주가 있었다는 것이죠. 녹취록에서 언급된 고발건에 대해 서울의 소리 대표는 고발건이 많고 고발인도 가려져 있어 구체적 날짜와 내용을 확인 중이지만 새민연으로부터 고발당한 것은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고발 사주 의혹을 받고 있는 새민연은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활동을 시작한 사단법인인데요. 실제로 녹취록 내용처럼 새민연은 조선일보와 문화일보, 서울신문 등에 여러 차례 광고를 실은 것이 확인됐고, 윤 대통령의 취임 일 주년을 축하하며 화물연대 파업과 관련해서는 정부의 엄중한 대처를 촉구하는 등의 활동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새민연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바이든 날리면 보도 이후 엠비씨 때리기에 집중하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왜곡 보도 피해는 온전히 국민의 몫이라며 엠비씨 박성제 사장 등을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고발했고, 고발 당일부터 한 달여간 대통령실 앞에서 대통령실은 매국 엠비씨 기자를 즉각 퇴출하라는 내용의 피켓을 들고 일 인 시위를 지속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일에는 서울 상암동 엠비씨 사옥을 찾아가 엠비씨를 해체하라는 규탄대회도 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발사주까지 하면서 언론을 괴롭히는 데는 이번 명태균 녹취록처럼 윤석열 정부가 숨기고 싶은 사실들을 국민들이 알았을 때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일 텐데요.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육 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주례보고에서 그간 수사 상황 등을 종합해 명품백 수수 의혹을 받고 있는 김건희에 대해 혐의 없음, 불기소 의견을 심 총장에게 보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디올백 사건은 심 총장에 대한 첫 평가가 될 것이라 모두의 관심이 쏠렸는데요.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심우정 총장이 대통령 비서실과 친하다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그가 부임하자마자 의심스러운 정황들이 많았지만 그래도 검찰총장이 바뀌면서 혹시나 하는 마음을 가진 것도 사실이었는데 역시나 우리 모두를 기만하는 결론이었습니다. 김건희 무혐의 처분이 뜨는 순간 앞으로 공식적인 뇌물은 윤석열한테 직접 하지 말고 김건희를 통해서 하라라고 공표한 것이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래놓고 무슨 공정을 논합니까? 국민들에게는 적당히 보여주기식이고 결국 대통령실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겠다는 것인데 참 국민을 우롱하는 방법도 가지가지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언론의 역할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뉴스토마토의 최초 녹취록 보도 이후 명태균 씨에 대한 논란이 가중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년 국회의원 당대표 선거를 앞두고 이준석 의원이 명태균에게 여론조사 결과를 미리 받아봤다는 결정적인 장면이 포착되었다는 방송이 나왔습니다. 지속적으로 명태균과의 관계를 부정해오는 이준석 의원이지만 상황은 점점 반대로 흘러가는데요. 관련해서 당시 당대표 선거에서 이준석에 패배했던 나경원도 이 사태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뭐 저희가 뭐 정치권에서 다 익히 소문도 듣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제가 너무 뭐 그걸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근데 예, 뭐 지금 뭐 이준석 전 대, 어, 전 이준석 의원이 뭐 얘기하는 걸 보면 명태균 씨하고 뭐 저 멀지 않다는 걸 잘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의원이죠. 예.
그 당시 당대표는 이준석 의원이었습니다. 뭐 조금 더 보시죠. 뭐.
앞으로 명태균 게이트가 어디까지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킬지 정말로 기대되는 판국입니다. 한편 김건희 특검에 대한 여론조사에서 콘크리트 텃밭 티케이, 부울경마저도 지금 찬성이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김건희를 버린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는 국힘조차 김건희를 커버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떠날 대로 떠난 민심의 대통령은 어떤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놓을지 벌써부터 가슴이 답답해지는데요.
뭐 박지원 의원님은 백담사 가셔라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백담사 가시기 전에 해결할 건 해결하고 외상값이 있으면 외상값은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